자, 이 일차 제주도의 아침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일단은 그렇게 뜨겁진 않아요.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어제 저녁에 비가 좀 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은 기온이 좀 내려가 있고, 어, <coughs> 뭐야. 제가 이제 아침에 갈 곳은 어, 제주 동문시장을 가볼 텐데, 여기서 한 이십 분? 한 이십 분 정도 걸리고, 거기 동문시장 가는 이유가 거기에 어제 블로그를 보니까 어제 블로그를 보니까 거기 해물라면이 제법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물론 이 관광지의 시장답게 관광지의 시장답게 좀 그, 그 눈팅이라고 하죠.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긴 있는 것 같던데, 그 리뷰 같은 걸 보니까 뭐 요즘에 꽤나 문제가 됐던 뭐 그런 문제들이 좀 있긴 있는 것 같은데, 뭐 저는 뭐 그런 관광 상품을 사러 가는 게 아니라 굳이 뭐 그런 거 사서 들고 다니고 싶지도 않고, 뭐 그러니까 그래서 둘러보다가 동문시장 그 근처를 둘러보다가 이제 거기 해물라면이 제법 맛있다고 하는 얘기가 있어서 그거를 한 그릇 먹어보러, 아침 겸 점심에서 한 그릇 먹어보러 가는 거고요. 그 근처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 근처에 그 뭐였지? 아, 용두암. 용두암 쪽에서 그렇게 크게 멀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 삼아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니까 걸어서 운동 삼아 좀 갔다가 뭐 용두암 근처를 좀 둘러보고, 그리고 이호테우 해변? 이호테우 해변이라고 뭐 말, 말 등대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말 조형물 같이 좀 해가지고 조랑말 조형물 같이 좀 해서 만들어 놓은 곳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도 근처면 이제 좀 둘러보고 할 생각입니다. 신호등이 없나? 신호등이 없네. 사 차선인데 신호등이 없어. 신기한 놈네. 점멸 신호가 떠 있고 보행자 신호가 없어요. 보행자 신호가 없고, 요분들 가시면 그냥 건너야 되겠어. 보행자 신호가 없는 데니까 뭐 무단횡단 하는 거 아닙니다. 점멸 신호에 점멸 신호에 횡단보도 없어요. 아, 횡단보도 신호가 없어요.
어, 새우 맛있겠다. 반찬집, 탕후루집, 반찬집, 고깃집,
여름 거 여섯 개 사가시면 되지.
어물장, 분식, 파리 쫓는 기계. <coughs> 골목시장이 또 따로 있네. 날이 더워서 그런지 찬장에서 김이 나오고 있고. 어우, 장어. 와, 갈치 한 마리 십만 원이야. 묶어놓은 갈치가 십만 원, 십만 원. 물론 저게 뭐지? 엄청 사이즈가 크긴 했는데 여기는 세 마리 팔만 원.
같이 하세요. 이만 원 상품권 행사하고 있어요.
선생님, 갈치를 지금 저기가 제가 사가도 먹을 데가 없어요, 선생님. 뭐야? 아, 여기, 여긴 것 같은데 오픈을 안 했네. 문어라면 여긴 것 같은데 오픈을 안 했어. 닭강정, 야, 닭강정 저 작은 접시에 만 원. 문어라면 저 집인 것 같은데 오픈을 안 했네요. 너무 일찍 왔나봐. 그럼 어떻게 하나.
여기도 열두 마리네.
민서가 몇 시에 나와?
뭐죠? 저, 저 잠옷은?
목표로 하고 온 라면, 라면집이 문을 안 열어서 되게 허탈한데? 십일 게이트, 십이 게이트, 청과. <coughs> 곤란해졌네. 아점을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, 저 해물라면 아점으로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점을 못 먹고 분식집이구나. 안돼, 안돼. 문어라면 여기라고 안돼. 걸렀어? 걸렀어? 더 돌아다녀봤자 <clears throat> 먹을 곳이 없어. 더 돌아다녀봤자. 아까 호객하시던 사장님한테로 가서 그냥 물에, 물에나 한 그릇 하는 걸로. 통갈치구이 오만 원.
시원하게 물에 드세요. 물에 만 원이에요.
네.
여기 사장님 성게미역도 만 원, 물에 만 원, 회덮밥 팔천 원인데 꼭 이름이 혼자세요?
아니요, 저 혼자예요.
어, 여기 드세요. 하나 서비스 드시면 해도 조금 더 서비스 해드릴게요. 네, 물에 해드릴까요?
네, 물회로.
여기 예, 한 분이요. 여기 시원하게.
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올래요?
네, 물회 하나 주세요.
네.
아, 더워. 자, 만 원짜리 회덮밥이고요. 어, 회도 몇 조각 나오고, 어, 프리치는 뭐 일단 먹어봐야 알겠지만 그냥 나오는 거는 그냥 뭐 쏘쏘합니다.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도 제법 길긴 했어요. 지금 제주도 동문시장을 벗어나서 어, 근처에 있는 용두 쪽으로 가고 있고요. 어, 날이 꾸물꾸물하니 또 뭐가 올 것 같아. 대신에 해는 뜨겁지 않은데 습도가 지금 너무 높아서 땀이 줄줄 흐르고 있고, 여기 바로 앞에는 제주 목가나라고 있네요. 제주 목가나라고 있는데 이렇게 볼만한, 들어가 볼만한 가치가 있을까?